규탄 및 규탄 결의문 낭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민군 유해 및 무장공비 북송추진위원회의 서창현 회장님, 곽성희 회장님, 노광일 대표님, 심호섭 대표님, 최월령 대표님 먼저 단상에 좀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빨리 좀 올라와 주십시오. 서창현 대표님, 곽성희 회장님, 노광일 대표님, 심호섭 대표님, 최월령 대표님 모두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규탄과 성명서 낭독은 파주시 무공수훈자회 파주 애국시민연합 김홍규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방송 저거 틀고 다니니까 반응 좋은데요?
뭐라 그래? 이래?
아니. 사람들 시선이 뭔지 모르잖아. 그래서 천천히 가고 사람들 이렇게 시선이 좋은데?
그러니까 그 가도 행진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충성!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근데 이범 대표님을 포함해서 사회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 구구절절 맞는 말씀만 하셔가지고 제가 뭐 특별히 더 할 얘기는 없지만은 지금 말씀하신 모든 내용을 정리하는 의미에서 성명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파주 애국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국민의 안보의식을 해체하는 파주 적군 묘지에서의 망국적 추모제를 규탄하고 인민군 및 무공장비 유해 북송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지난 3월 25일 파주 적성면에 위치한 세계 유일의 적군 묘지에서 1950년 6월 25일 기습 남침으로 400여만 명의 사상자를 내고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앗아간 적군 유해와 1968년 1월 21일 박정희 대통령을 암살하려고 난파된 무장공비 등 30여 구의 유해에 대해 반헌법적 명칭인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군인추모제라는 프랭카드를 걸어놓고 이들의 넋을 기린다며 파주지역 집권당 소속 국회의원, 시장, 시도의원들이 참석하여 추모제를 지낸 것에 대해 우리는 경악을 금치 못하며 이들을 대한민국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히 규탄합니다.
특히 본 행사가 있기 며칠 전 3월 22일에 있었던 제4회 서해 수호날을 맞이하여 적의 기습 도발로 대한민국 영토를 수호하다 장렬히 전사한 순국 장병들의 추모식에는 상기의 국회의원, 여당 시도의원 그 누구도 얼굴을 내비치지 않았던 사실을 우리는 더욱 개탄스럽게 생각합니다. 본 행사 주최단체인 한중평화우호협의회, 한중불교문화협의회, 불교인권위원회 등은 본 행사가 북한군 천도제가 아닌 중국군 천도제로서 순수 종교단체 행사라고 밝혀놓고 기습적으로 북한군 추모제를 병행하여 더욱 국민들의 분노를 촉발하였습니다. 또한 북한군 묘지 추모제에 참석한 국회의원은 기념사에서 이념에는 좌우가 있을지언정 생명에는 좌우가 있을 수 없다고 하였는데 결국 그의 행동 결과는 좌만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 파주 애국시민은 국가보안법상 찬양고무죄, 이적죄와 헌법에 위배될 수 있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군인추모제라는 명칭을 사용하여 행사를 주최하고 후원한 단체, 지자체 단체장, 국회의원, 시도의원 등을 강력히 규탄하며 향후 다시는 이러한 종북적이고 망국적인 행사가 이루어지지 않도록 국민과 함께 끝까지 싸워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적군묘지에 안장된 인민군 유해는 인도적 차원에서 즉시 북한으로 송환되어야 합니다. 만약 인민군 유해를 북송하지 않고 현 적군 묘지를 성역화, 공원화한다면 인민군 국립묘지가 대한민국 파주에 생기는 것입니다. 정상적으로 상상할 수 없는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다. 이렇게 되면 호국영령의 희생과 헌신을 욕되게 할 뿐만 아니라 전 참전유공자 및 애국시민들은 울분을 참지 못할 것이며 대한민국은 큰 혼란에 빠질 것입니다. 이것은 전 국민의 정서에 반하는 지극히 비애국적인 행위이자 이적 행위인 것입니다. 따라서 어떠한 일이 있어도 적군 묘지에 있는 인민군과 남파 무장공비 유해는 최단시간 내에 북송할 것을 전 애국 시민의 이름으로 강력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민군 및 무장공비 유해 북송추진위원회 일동 감사합니다. 충성!
우리 형님이 6.25 때 6살 때 이거 총에 죽었어.